안녕하세요, 아로니안입니다. 영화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의 라이언 쿠글러 감독은 매체 인버스와의 인터뷰에서 속편에 대한 원래 계획은 핑거 스냅으로 잃어버린 5년의 무게를 감당하려는 트찰라의 이야기를 그릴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배우 채드윅 보스만의 안타까운 죽음으로 각본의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다만 변하지 않고 계속 유지된 것은 바로 네이머였다고 합니다. 즉 처음부터 네이머를 속편의 빌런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원작에서 네이머와 블랙팬서의 악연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그럴만합니다. 테노치 우에르타의 인터뷰에 따르면 MCU 네이머가 이제서야 세상에 개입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트찰라가 와칸다의 존재를 블랙팬서 결말에서 세상에 알린 것에 고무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와칸다처럼 탈로칸도 위기에 처하자 탈로칸도 행동에 나서기 시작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정말로 엔드게임의 오코예의 해저 지진 보고부터 탈로칸과 와칸다의 갈등이 있었는지 궁금해집니다. Phase 4, 5, 6가 멀티버스 사가로 지정이 되고 원작의 거대한 멀티버스적인 위기를 다룬 이벤트 시크릿 워즈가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로 영화화되는 상황에서 MCU에서도 네이머와 블랙팬서에게 악연이 있다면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에서도 네이머가 중요하게 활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크릿 워즈라는 줄거리의 핵심 동력이 사실 네이머와 블랙팬서의 악연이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블랙팬서와 네이머의 악연은 무엇인지 그 배경부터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루미나티의 삽질 때문에 스크럴들이 지구에 침공했던 시크릿 인베이전 이벤트는 노만 오스본의 공로로 끝이 납니다. 지상의 최고의 권력자는 노만 오스본이 되는데요. 노만은 네이머에게 접근해서 악당들의 일루미나티인 카발에 합류할 것을 제안합니다. 아틀란티스가 미국과의 갈등 상태일 때 유일하게 도와준 이가 닥터 둠이었기 때문에 네이머는 닥터 둠과 동맹 상태였는데요. 이 동맹은 노만 오스본의 카발에서도 이어집니다. 또한 네이머는 아틀란티스 재건을 위해 카발에 참여했지만 호모 수퍼리어 뮤턴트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들을 대표하는 엠마 프로스트와도 비밀 동맹을 맺었습니다. 결국 호모 수퍼리어가 샌프란시스코의 인공섬에 자리를 잡고 유토피아를 선언하는데 네이머가 이들을 도왔습니다. 유토피아가 침몰하는 것을 막고자 매그니토의 제안대로 바로 아래에 거대한 기둥을 만들고 그 기둥을 뉴 아틀란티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이 시기부터 네이머는 엑스맨의 중요한 멤버로서 호모 수퍼리어와 함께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는 지구로 다가오는 피닉스 포스를 처리할 방법을 두고 어벤져스와 엑스맨이 서로 충돌할 때 엑스맨을 도왔습니다. 이로 인해 피닉스 포스가 아이언맨의 피닉스 버스터에 의해 다섯 조각의 힘으로 나눠졌을 때 네이머는 그 힘을 가진 5명 피닉스 5 중에 하나가 됩니다. 피닉스 5는 전능한 힘으로 지구를 유토피아로 만들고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는 어벤져스를 반란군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잡듯이 지구를 뒤졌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네이머가 와칸다의 홍수를 일으켜서 어벤져스를 유인하고 끝장을 내려고 했는데요. 이때 실패하고 그의 힘은 나머지 넷에게 돌아갑니다. 블랙팬서는 초토화된 와칸다에 극대노합니다. 바로 여기서 네이머와 블랙팬서의 악연이 시작됩니다. 다시 아틀란티스의 왕으로 돌아간 네이머는 전쟁 중이었으니 자신의 행동은 어쩔 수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피닉스 포스의 무한한 힘 앞에서 자신이 마치 무한의 심해에 길을 잃은 크릴 새우가 된 것처럼 너무나 작아진 기분이었고 그게 너무 싫었다면서 당시 광기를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블랙팬서는 네이머에게 복수하려고 했으나 하필 인커전이 발생한다는 것을 가장 먼저 발견하게 됩니다. MCU에서 인커전은 A현실의 인물이 B현실의 다크홀드의 드림워킹 등의 방식으로 장기간 체류할 때 발생하는 두 현실의 중첩으로 중첩된 현실 중 하나의 현실만 혹은 두 현실 모두가 파괴되는 현상입니다. MCU에서는 현재 알려지기로는 멀티버스의 여러 현실들의 닥터 스트레인지들이 인커전을 일으켰다는 설정인데요. 원작에서 인커전은 A현실과 B현실이 서로 중첩되는 8시간을 의미합니다. 이 8시간 안에 어느 한 지구가 파괴되지 않으면 두 지구와 두 현실이 모두 통째로 죽음을 맞이하지만 어느 한 지구가 파괴되면 두 현실과 다른 지구 하나는 살아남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멀티버스 전체에서 일어나다 보니 결국 멀티버스 자체가 이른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데요. MCU는 앞으로 인커전의 기원을 설명하겠지만 원작에서는 이미 인커전의 기원이 멀티버스를 구하기 위한 닥터둠과 몰큐맨의 행동이었다고 나옵니다. 원작에서는 우주 외부의 강력한 존재들인 비욘더들이 각 현실들의 몰레큘맨들을 시한폭탄으로 설정해서 동시에 각 현실들을 파괴하려 했다는 설정입니다. 몰러큘맨은 분자 조작 능력을 갖고 있는 아주 아주 강력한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나 이 비밀을 몰러큘맨이 닥터둠을 통해 알게 되고 다른 현실의 몰러큘맨을 죽이면서 이에 따라서 그 현실이 갑자기 파괴되는데 이것이 최초의 인커전이었습니다. 몰러큘맨이 다른 현실의 몰러큘맨을 죽인 이유는 인커전은 일어나더라도 결국 비욘더들의 동시 파괴 계획을 막을 시간을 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닥터 둠은 몰러큘맨의 의견에 납득하고 둘은 힘을 합쳐서 다른 현실의 몰러큘맨들을 죽이거나 제압해서 비욘더들에 맞설 폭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결국 닥터 둠이 비욘더들을 몰러큘맨 폭탄을 써서 죽이고 그들의 힘을 자신의 몰러큘맨을 거쳐서 일종의 배터리처럼 흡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멀티버스 대부분의 현실들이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닥터 둠은 비욘더들의 전능함을 이용해서 아직 남아있는 현실들의 일부분만 보존하고 이들을 한데 합쳐서 자신이 신으로서 다스리는 배틀월드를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닥터 둠에게 맞서 싸우는 히어로들의 이야기가 바로 시크릿 워즈인데요. 아무튼 다시 시크릿 워즈라는 거대한 이야기의 시발점, 블랙팬서가 인커전을 발견한 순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는 일루미나티의 창설 멤버 중에 하나로 옛날에 초대를 받았는데 팀의 방식을 두고 거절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인커전이 다가온다는 것을 알고 일루미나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먼저 일루미나티에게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네이머와 블랙팬서가 한 팀에서 활동하게 되는데요. 블랙팬서는 이 상황만 끝나면 네이머를 죽이겠다고 협박을 합니다. 그러나 네이머는 인커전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끼고 평화협정을 선제안하는데요. 당시 와칸다의 왕은 슈리였으므로 슈리는 평화협정에 응하는 척을 하면서 특수부대 하투트 제라제를 아틀란티스에 보내서 테러를 가했습니다. 이 사실을 티찰라가 직접 네이머에게 알려주고 네이머는 아틀란티스로 달려가서 참사 현장을 보고 망연자실합니다. 바로 그때 타노스가 지구를 침공합니다. 당시에는 인커전 때문에 빌더라는 세력이 지구로 오고 있어서 어벤져스가 이들을 막으려고 우주로 갔고 일루미나티를 포함해서 몇몇 히어로들만 지구에 남은 상태였는데 이때를 노려서 타노스가 빈집털이를 한 것이었습니다. 네이머는 타노스와 블랙워도에게 항복하는 척하면서 인피니티 잼들이 와칸다에 있다고 거짓으로 알려주면서 복수에 성공합니다. 결국 어벤져스가 돌아와서 타노스를 제압하고 일루미나티가 체포된 타노스를 보관하는데요. 일루미나티는 계속된 인커전을 막고자 다른 현실들을 관찰했는데 그러다 저스티스 리그를 쏙 닮은 히어로들 그레이트 소사이어티가 있는 지구 429001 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레이트 소사이어티가 그 현실의 인커전을 사전에 막고자 지구를 죽이려는 세력들 시데라 마리스와 맵 메이커를 상대로 승리하는 것을 보고 네이머와 블랙팬서는 이 현실에 흥미로워합니다. 네이머는 막을 수 없는 멀티버스의 죽음에서 죽어가는 괴물이 되어서라도 싸워야 한다고 생각했고 블랙팬서는 그럴수록 고귀하게 희망을 믿으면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둘은 서로 많은 것을 후회하는 왕이라는 공통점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게 됩니다. 아직 네이머가 타노스에게 와칸다의 위치를 알려준 걸 모르는 블랙팬서는 네이머에게 인간적으로 공감을 하게 되고 그가 마신 아틀란티스 최고급 와인을 같이 마시며 절망 속에서 이상하게 피어나는 웃음을 같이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바로 이 현실과 중첩이 되면서 그레이트 소사이어티와 일루미나티가 싸우게 됩니다. 일루미나티가 닥터 스트레인지의 금지된 흑마법으로 간신히 승리하지만 그 누구도 선뜻 이 지구를 파괴할 용기가 없었는데요. 블랙팬서가 나섰지만 결국 주저하는데 네이머가 블랙팬서의 위선과 한심함을 비난하면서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면서 그 지구를 파괴해버립니다. 블랙팬서는 자신의 주저함도 결국 자신의 선택이라면서 그런 사악한 선택으로 자신의 선택을 앗아간 네이머에게 분노합니다. 하지만 네이머는 자신은 그저 너가 못하는 걸 할 줄 아는 것뿐이라고 으스대는데요. 블랙팬서가 참다 못해 선빵을 갈기고 둘의 싸움이 그렇게 시작됩니다. 다른 멤버들이 그를 말리자 네이머는 우리 모두 우리가 괴물인 걸 알고 일이 이렇게 끝날 줄 알지 않았느냐고 화를 냅니다. 다른 멤버들은 아직 다른 방법이 있다고 말하면서 네이머에게 격분했는데요. 특히 블랙팬서는 네이머를 이때다 싶어서 아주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인커전 사건으로 일루미나티에 합류한 헐크가 나서서 이 둘의 싸움을 말리는 찰나에 네이머는 블랙팬서에게 와칸다의 위치를 타노스에게 알려준 사람이 바로 자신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믿지 못하는 블랙팬서에게 재차 확인까지 시켜주는데요. 블랙팬서는 여기에 폭주해서 네이머를 죽이려고 합니다. 결국 네이머가 팀을 떠나고 일루미나티는 다시 인커전에 활동하지 않기로 합니다. 이제 일루미나티가 인커전을 막지 않고 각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마지막 순간을 보내면서 지구의 종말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서 놀랍게도 인커전으로 지구 616 현실의 지구가 멸망하지 않습니다. 알고 보니 네이머가 타노스를 탈출시켜서 자신만의 일루미나티인 카발을 만들어서 다른 지구들을 죽이기 시작했던 것이죠. 8개월 후에 히어로들이 서로 인커전에 대한 방법론을 두고 싸우는 동안에 유엔은 카발을 히어로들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네이머는 엄연히 왕이었기 때문에 피에 굶주린 범죄자 살인마들인 카발 멤버들에게 점차 혐오감을 갖게 됩니다. 결국 그는 멤버들을 죽이려다가 실패하고 타노스와 싸우다가 패배, 타노스가 카발의 공식 리더가 됩니다. 네이머는 닥터둠을 찾아가서 카발에 합류할 것을 부탁하지만 닥터둠은 처음부터 날 찾아와야 했다면서 지금의 네이머가 나약하고 정신이 없는 상태라고 비난합니다. 결국 네이머는 다시 한번 일루미나티를 찾아가는데요. 일루미나티에게 자신의 잘못을 책임질 테니 자신을 용서해주고 카발을 같이 막자고 제안한 것이었죠. 결국 블랙팬서를 비롯해서 일루미나티는 네이머의 카발 죽이기 계획에 협조를 하기로 합니다. 인커전이 발생할 때 평소처럼 반물질 폭탄으로 상대 지구를 죽이는 대신에 네이머만 도망쳐서 타노스의 카발이 통째로 죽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망친 네이머를 기다리는 건 블랙팬서와 블랙볼트였습니다. 사실 블랙팬서는 네이머와 카발을 용서할 생각이 처음부터 없었던 것이죠. 이 둘이 네이머를 공격하고 카발이 있던 지구로 떨어집니다. 그러나 운 좋게도 폭발 직전의 순간에 지구 1610 현실의 사악한 리드 리차드 메이커가 이 카발을 구조해주면서 네이머와 블랙팬서의 악연은 시크릿 워즈에서 이어집니다. 메이커는 이들을 데리고 도망치다가 배틀월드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블랙팬서와 미스터 판타스틱도 방주를 타고 살아서 배틀월드에 도착했는데요. 그곳에서 이들은 신이 된 닥터둠과 그의 오른팔인 닥터 스트레인지를 발견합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도 이들을 발견하고 희망을 갖기 시작하는데요. 결국 닥스는 닥터둠 모르게 이들을 텔레포트 시켜서 이들이 닥터둠을 막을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닥터둠은 이 배신을 용납하지 않고 닥터 스트레인지를 단번에 죽여버립니다. 블랙팬서와 네이머는 복수를 모두 잊고 닥터둠을 막는 것에만 집중하기로 정말로 서로 약속을 하고 닥터 스트레인지의 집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닥스가 숨겨놓은 인피니티 건틀렛을 발견하고 네이머는 블랙팬서에게 기꺼이 양보합니다. 결전의 그날 인피니티 건틀렛으로 무장한 블랙팬서와 네이머가 닥터둠과 싸우고 네이머가 여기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블랙팬서는 인피니티 건틀렛으로 닥터둠과 맞서 싸우는데요. 닥터둠은 뒤늦게서야 블랙팬서가 사실은 시간을 끄는 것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는 동안 미스터 판타스틱이 닥터둠의 전능함을 가능하게 해주는 배터리 몰러큘맨을 찾아갔던 것이죠. 시크릿 워즈의 결말에서 희대의 라이벌 미스터 판타스틱과 닥터둠이 서로 격돌하게 됩니다. 결국 닥터둠이 미스터 판타스틱이 옳았음을 인정하고 몰러큘맨은 미스터 판타스틱에게 새로운 힘을 줍니다. 전지전능해진 미스터 판타스틱은 배틀월드를 사라지게 하고 새로운 우주를 기존의 연장선으로 복구합니다. 그리하여 네이머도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처럼 네이머는 현대에 와서 블랙팬서와 엄청난 인연을 가졌습니다. MCU에서도 이런 징글징글한 관계, 매력적인 혐관, 또한 시크릿 워즈에서의 활약도 굉장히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MCU 네이머의 미래가 무엇인지 시크릿 워즈까지 네이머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